여기 말리부입니다. 야, 오래간만이다.
말리부,
아니, 말리부든 어디든 이 시간에 밖에 <laughs> 이렇게 나와본 게 오래간만이야.
드라이브,
아휴, 좋다. 비 오고. 비 오고 새 차 타보고
개불리 먹고.
배불리 먹고.
우리 친구랑 오늘 기아차를 몰고 지금 한참을 가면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고.
무슨 얘기했어?
네. 우리 친구는 중학교 동창.
동창입니다.
중학교 동창입니다.
네.
멍멍. <laughs> 아, 대경원.
경원 3회,
대경원을 나오고.
네, 86년도에 졸업했습니다. 어?
나는 중학교 때는 얘를 몰랐는데 미국의 LA에 2002년에 와서 한 8명이 그때 모였었나?
그치.
그때 8명 정도 이렇게 동창회를 하는데 나왔더라고요. 너도 나 중학교 때 몰랐지?
그리고, 몰랐어. 그랬다가 이제 그 동창회 그때,
서로 모르는 분인데 처음 뵙겠습니다. 거의 그런 분위기.
봤는데 이제 거기에 앨범에 보니까 그 졸업 앨범에 보니까 있더라.
앨범에 보니까 나와.
그래서 너도 맞네.
가짜 아니구나 이러고.
근데 확인을 한 거지 그때. 그리고서 이제 그 후에는 이제 야, 니네 눈도 많이 고쳤네. 어디 고쳤어? 막 이렇게 나오고. 야, 너 뭐 했냐 얼굴에? 왜 이렇게 애가 틀려졌어? 막 이러고.
근데 이제 이 친구의 경우에는 너 고등학교 어디 갔었지?
성남고등학교.
성남?
성남시에 있는 게 아니라,
<laughs> 그렇게 해서 너 성남으로 이사 갔니? 그러려고 그래.
아니야. 성남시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에 있다가 강남에 있다가 부천으로 이사 갔어. 그래서 이제 거기를 계속 다니다가 병원을 다니다가 이제 배정을 받았잖아. 그래서 받은 게 대방역의 공군본부 뒤쪽에 있는 성남고등학교. 성남고등학교 그러면 다 사람들이 다 성남시에 있는지 알지.
성남에 <laughs> 있을 것 같은.
제가 거기서 걸로 다녔지.
근데 한국의 얘 학벌이 고졸도 아닙니다.
나 고졸이야.
고졸은 했어?
그럼 졸업하고
나는 고등학교 너 끝나기 전에 온 줄 알았어.
너
나는 그래서 고졸도 아니고 고중퇴라고 그러려고 했는데 아니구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실수할 뻔했네. 고졸입니다. 한국에서는.
아닙니다. 고졸, 한국 고졸까지 하고 대졸을 못했죠, 내가.
그러니까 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몇 월 달에 온 거야? 미국에?
11월 4일.
졸업을 하고 왔다고?
그러니까 졸업이 2월달이나 3월달 그때 하잖아, 그지?
졸업장 못 받았잖아, 너.
받았어.
졸업장을 줬어, 먼저?
고르고 나서 그 해에 89년도에 졸업을 하잖아. 그치? 했잖아. 그 해 11월 4일 아침 9시 반에 미국에 도착했어.
89년도에 졸업을 하고 2월에 하고 11월에 왔다고?
어, 그치.
그리고 그 빗소리와 우리의 목소리가 거의 싸울 지경이네.
어디 사고 났나 봐.
열심히 가고 있어요. 옆에. 그래서 우리 친구는 꽤 일찍이 왔어요. 미국에. 미국에 그러면 몇 살에 온 거예요?
19살.
19살에 왔군요. 만 19살에 와서 <laughs> 산전수전 다 겪었습니까?
어, 산전수전 19살에 와서 1년이 지나야 학교를 가면은 싸게 한다 그래서
그런 게 있어?
1년 여기서 산, register 한 기록이 있어야 칼리지를 가도 어느 대학, 그때 대학이잖아.
어.
가게 되면은 여기 사는 애처럼 싸게 줘.
어, 어.
근데 그 전에 가면은 유학생이야, 나도.
아, 거주자로 쳐주는구나.
그치, 그치.
1년을 살았어야지.
어, 어. 그래갖고서 1년 동안, 아니, 1년 동안 이제 다 학원을 다녔지.
그래서 이제 처음에 놀았어? 공부를 안 하고 영어 배운다고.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그 유명한 김수전기에 취직을 했지.
오, 김수전기.
어, <laughs>
LA에 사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김수전기의 그 89년이 아니 90년도에 이제 김수전기가 일했어.
어, 그 김수전기. 90년도. 이랬지. 거기서 오래 일 못했어.
왜? 잘렸어?
아니, 왜냐면 너무 답답한 거야.
아,
그 안에 들어가면 한국인데, 근데 그때 담배를 피러 옥상으로 올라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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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밖에 못 나가게 해. 어, 못 나가게 해갖고 위층 와서 담배를 피면서 밑에를 내려보면 야자수 있고 풍경들이 이제 한강 트니까 외국이잖아.
앞에 주차장인데 바로. 음, 응, 응, 응,
일단 야자수가 있으니까 외국이야. 그지? 서울은 아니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는 답답한 거야. 아주 그냥 미치겠고 답답하고 일하는 시간도 길긴 길었어.
응,
한 12시간 했으니까.
오,
길긴 길었는데 답답해갖고 나왔지.
응.
나와서 이제 그 다운타운 자바 시장에 들어갔지.
내가 좀 땡겨놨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얼굴이 반쪽씩 나왔는데 조금 이렇게 <laughs> 자바로 가셨어요.
자바에서 그때 이제 내 누구지? 친구의 누님이 여기 사셨었어.
응,
그래서 그때 조그맣게 애들 조카들이 어려갖고 그때 조그맣게 이제 봉지를 하나 주면서 우리 집에다 싣고 이거를
응,
좀 전해달라 그랬다고.
응,
그러니까 한 달 뒤니까 그 물건이 온 거야. 배로 실어서.
응,
우리 물건 그러니까 장롱이니 뭐 이런 거.
응.
뭐 우리 뭐 이게 자개장 3단 자개장이 있었거든.
<laughs> 그 옛날, 음, 음,
근데 그게 왔었는 그거 거기다 넣어서 붙인 거야 이제. 그 왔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락을 했지.
음, 음.
그 분한테. 그러니까 누나한테 연락을 했더니 그 누나가 매형하고 단숨에 달려왔어. <laughs> 그래갖고 그거 나눠주면서 너 인상이 그래도 괜찮으니까 당신이랑 같이 일하자고.
음, 음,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그러면서 이제 김성길 들어간 거고, 근데 그게 내가 생각이 나서 형한테 다시 전화 걸었더니 매형이지? 전화 걸었더니 매형이 나를 채용을 한 거고.
음.
거기서 일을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거기서 일을 하니까 4, 5시면 일이 끝나는 거야. 아침 8, 7시, 8시 갔다가
아니, 그러니까 자바에서 옷이겠지?
옷이죠.
옷인데 뭘 했어?
여자 teenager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캐주얼
근데 네가 한 일은 뭐?
하는 세일즈맨.
아,
아침에는 공제 공장에 있었거든.
음,
거기서 이제 일 좀 봐주다가 점심 먹고 딜리버리 하면서 오다를 받아오는 거지 또 다시 다니면서 그런 식으로 일을 하다가 세일즈를 했지.
음, 음, 세일즈,
한 1년, 2년 정도 했을 거야. 하다 보니까 아니구나, 한 1년 정도 했나 보다.
음,
하다 보니까 아버지가 가게를 여셨네?
음, 어, 어. 그 가게가 바로 지금의 그 가게인가요?
너 아니고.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산타모니카와 바인에 있는 2000 square feet 정도 작은 beer하고 와인도 없는 그냥 가게였.
어허, 어, beer하고 와인도 없는 liquor라고 볼 수 없는,
In a half mile, keep left onto Los Angeles.
그냥 convenience 편의점 구멍가게.
어, 아, 어, 동네 가게를 본다 했구나.
그러니까 구멍가게가 딱 맞네. 구멍가게 스타일이었어. 그래서 했는데 거기서 한 7년을 했죠. 근데 그 와중에 저기 있었습니다.
네,
LA 폭동.
LA 폭동. 네, LA 폭동에 여기 계셨군요.
네.
산 증인이시네요.
In a quarter mile, keep left onto Los Angeles.
그때 우리가 산타모니카하고 바인, 그러니까 얘를 따라가면 됩니다.
얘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얘가 자꾸 떠듭니다. 아니, 얘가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데 자꾸 떠듭니다.
네.
길을 내가 못, 내비가.
아, 내비가, 내비년이 <laughs> 조용히 해라.
네. 삐! 삐!
<laughs>
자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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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타모니카다.
Keep left onto Los Angeles.
템퍼. 그래가지고 LA 폭동이 있을,
근데 그때 제일, 아니다.
In 0.3
하여튼 너는 LA 폭동 때 어디
그 전에
miles, keep left onto I-10 East.
뭐라고 했어?
지진이 났나? 노스리지가? 아니면은, 그치. 아니다. 폭동이 먼저 나고 지진이 났다.
87년이 지진이잖아.
어, 아니야.
87년.
노스리지 80대 아니야. 아니야. 노스리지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지진 났을 때는 내가 그랜델에 살았고 폭동 났을 때는 내가 아케디아 살았어.
Keep left onto I-10 East.
어,
아케디아 살 때는 내 동생이 고등학생이었고 <laughs> 저거고.
Continue on current road for about 3 miles.
그래서 폭동이 먼저 나고 지진이 났어. 두 개를 겪었구나, 그 가게에서.
어, 그 가게에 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내가 있는 가게가 어떠냐면 헐리우드 바로 밑에 길이었어.
응,
그러니까는 우리 쪽까지는 그렇게 심하진 않았어.
안 올라왔죠, 거기까지는?
거기까지 딱 올라오고를 막은 거야.
어,
올라올 때쯤 내가 되니까는 군인이 와 있었어.
어, 미국 군인이,
군인이 길 지키고 있었어. 미국 군인이 총 들고.
근데 뭐 폭동하는 사람들을 보긴 했어, 이렇게? 어떻게라도?
우리 가게 앞까지 왔다가 문을 탁 닫으니까 도망갔지.
아, 그래?
검은 분들이 오셔서 차에서 탁 내리려 그러는 거 아빠랑 나랑 문을 샤터 문을 탁 닫았어.
아, 샀다면 이렇게 닫는 거 아닌가요?
아니, 옆을 닫는 거였어.
그런 거였어?
이건 아니라 이렇게 닫는 거 있잖아.
어.
그거 탁 닫는 거. 그 샤터가 완전히 그 창살 같은 샤터.
아, 생각하면 갑자기 한숨이 딱 나온다. 그걸 너는 봤네, 그래도.
같이.
가게 안으로 뛰어들어오려는 사람들을 코앞에서.
그러고 문 닫고 갔어.
어.
다 그러고 갔어. 아케디아까지 갔는데 거기서 여기가 상당히 한 20마일, 30, 25마일 정도 되나, 아케디아가? 그 정도 되는데 20마일 정도 되나? 근데 거기까지 탄 냄새가 났었어.
알케디아까지?
이게 막 탔잖아. 저 밑에 동네들은 막 불 지르고 약탈해가고 막 그랬잖아.
아, 탄내가 났어.
그러니까 그 불난 그 냄새가 아케디아까지 왔었어. 근데 그 중에서 하나 아버지 친구분이 계셨거든.
응,
근데 그분이 큰 이렇게 swap meet 같은 데를 빌려서 갖고 거기다가 반은 당신 마켓 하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세를 줬다고.
응, 응,
가게니 타코집이니 뭐니 이거는 같은 거를.
응, 응,
근데 그분도 그런 그 폭동이 일어났다 그래갖고서는 집으로 오신 거야.
응.
집으로 오셨는데 집으로 오시고 TV를 딱 켜니까 당신 건물이 타거든. 달려가신 거야.
어,
달려가서 어쩌다 어쩌다 보다가 총을 맞으셨어.
응. 어머, 아버지 친구분이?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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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실려갔어.
어, 어머.
사셨어.
<laughs> 또 어머. 두 어머.
<laughs> 사셨어. 그래도 여기 사셨어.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그거를 회복을 해야 되잖아.
그러죠.
근데 그분은 다 탔잖아.
음,
갖고 있는 거는 거기다가 다 건물에다가 집어넣는데, 그러니까 건물을 사시는데 집어넣는데 그게 다 타버렸잖아.
음, 음,
그러니까 보험을 날라올라 그러면은 보험료를 받으려 그러면 건물에 대한 뭐든 어떻든
음,
한 2, 3개월, 4, 5개월이 걸리잖아. 그때 당신은 어떻게 먹고 살아?
음, 음,
그지? 그때 그분이 그 마켓을 크게 하시면서 우리처럼 딱히 하는 마켓 분한테
음,
lettuce를 크게 사, 많이 사.
음,
어? 박스로. 그러면 우리한테 나눠주는 거야. 그 가격에, 싼 가격에.
음. 홀세일로.
왜 그러냐면은 이 야채라는 거는 팔렛으로 사잖아?
아, 가격이 떨어져.
그러면은 wholesale 가격으로 줘. 줘.
어.
Wholesale 가격으로 줘. 그렇게 그 당신이 그렇게 해 주셨거든, 여러분들을.
음, 음,
그분이. 그러니까는 그분이 다 도와줬어.
음,
다 돈이 없으면 돈도 빌려주고, 뭐도 해드리고, 그다음에 해서 또 마켓 하셨어.
음. 그래서 그분은 다시 일어섰어? 음,
근데 참 운명이라는 게 참 뭐한 게 뭐냐면,
어,
그런데 또 그분이 그거 하시다가 얼마 안 되셔갖고,
어,
지붕에서 떨어져서 돌아가셨다는 거 아니야?
지붕에 왜 올라가셨대?
그, 그니까 냉장고 위에 있잖아. 보통 그 큰 냉장고 컴퓨터들이. 그거 청소하러 올라가셨다가 잘못 뛰셔서 떨어지시고 그래서 돌아가시고. 참 그건 참 그렇지?
그래서 하여튼 아버지가 그걸 하셔서 그때부터 들어갔나요?
뭘요? 들어가. 뭘 들어가?
그 아버지 가게 같이 7년.
아, 그때는 가게에 다니면서 일을 하면서 학교를 다녔지.
아, 학교도 다녔어.
그걸 하면서 이제 그러고 나서 1년이 됐잖아.
아.
그래서 이제 칼리지를 간 건가, 그랜데일 칼리지를 간 거지. 거기 이제 내가 무슨 SAT를 봤어. 여기에 있는 무슨 뭐 ABC 그레이가 있어. 없잖아. 그 대신 얘네들은 내 고등학교 졸업장을 쳐줘. 그렇지만 들고 그거를 쳐주는 애는 칼리지 그게 칼리지밖에 없는 거야.
커뮤니티 칼리지?
그래서 내 초이스가 그거라 거기 가서 공부를 영어도 하고 공부를 하고 학점을 따기 위해서 수학, 저 뭐 산수, 뭐 college algebra도 듣고 히스토리도 듣고 다 들었지, 했지. 근데 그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제 힘든 거야.
공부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파트타임밖에 못했어. 가게 일을 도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12시에 점심을 거기서 못 먹고 아침 7시에 가서 하면 수업이 8시부터 시작되거든. 보통 수업 7시 반이나 8시에. 그러면 듣고 그래봤자 두 개밖에 못 들었어. 두세 개. 듣고 12시 되면 그냥 오는 거야. 집 가게로. 가게로 와서 가게 일하고 물건 사는 거 풀고 뭐하고 뭐하고.
그러고 보니까 이 차에는 시계가 없이요?
진짜. 시계가 여기 어디 있겠죠?
어딘가 있을 텐데 눈에 안 보여요?
시계가 이 내비 안에 있지 않겠어?
아니, 여기서 찾아봅시다. 내비에 지금 째려보는데 없구만요?
어? 홈 있네. March 12 보면 여기 있네.
날씨 있어?
중간에 딱 있다. 네가 가렸다. 이게 240다.
우리는 어디를 갔는지 궁금해하고 있겠구만.
그렇게 <laughs> 이 제다.
<laughs> 이 차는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산길에서 잠시 좀 헤맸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여기 참 많이 막히네 지금.
다들 비가 온다고 일찍 가나 보다. 그래서 대학교를 다니셨어요? 졸업하셨어요?
졸업 안 했어요.
<laughs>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못했어요? 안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안 했어요?
솔직히 제가 공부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나가서 깨지더라도 그 나가서 부딪혀서 느껴야 돼요. 그런 스타일이더라고.
사실 미국에서 사업하는데 졸업장이 필요하던가요?
아니.
솔직히 그건 필요 없고요. 영어만 좀 하면,
영어하고 Spanish, 얘는 또 Spanish를 깔라 해요.
너, 언니, 나는 언니 número quiero dinero.
아니, 그러니까 나도 어쩔 때, 뭐 막, 켈라베비엔 뭐 그러면서 쭉 하면은 사람들이, 뭐 막 얘기해.
그래서, 음.
그다음부터 막, 너 Spanish 잘하는구나 그러면은, poquito.
조금밖에 못해요. 안 돼요.
<laughs> 마치 사람들이 막 영어를 좀 하면은 막 사람들이 영어 하면 little bit <laughs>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
음. 어, 맞아. 나 영어 어떤 데는 몇 년 동안 나 영어, 나 Spanish 진짜 잘한다고 생각하는 아줌마가 있었어. 그 아줌마가 어느 날 보더니 나한테 막 떠드는 거야.
어,
그래서 나 가만히 이러고 있었더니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지.
어, 어.
이러면서 가더라. 그러니까 르앙스가 이래. 너 Spanish 잘하면서 왜 내 말을 못 알아들어? 너 나쁜 애야 막 이러면서 왜 대답을 안 해?
왜 대답을 안 해?
막 이런 르앙스로 하면서 나가더라고.
야, 참, 나 지난주 일요일 날 손님들이 내가 아침에 register를 열었는데 나한테 줄을 안 서네?
어.
<laughs> 나 처음으로 인종차별 당했네?
<laughs> 에,
아니, 한 몇 번은 손님들이 그냥 왔는데 여기 한 3명 서 있어서 내가 오픈을 했어.
음, 음,
그러면 이 사람들 흩어지잖아, 두 개로.
음, 음,
근데 내가 acá le cobro? Otro lado?
음,
그랬는데 안 와. 날 쳐다보고 안 와. 그래서 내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오길래 해줬는데 여기는 이 사람들을 안 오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을 했는데 내가 너무 이상해서 우리 옆에 애한테 Did you notice?
아는,
그냥 그 얘기만 했어. 어?
음,
너 느꼈어? 그랬는데 걔가 딱 그러더라고. 사람들 너한테 안 가는 거? 딱 그래. 그래서 내가 그치. 그래서 걔도 걔랑 나랑 그냥 웃었다. 웃으면서. 내가 It's okay. <laughs> 앞에 있는 게 좀 불편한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사무실에 앉아 있었어. 다시 삼천포에서 다시 돌아가자면, 그래서 이제 졸업은 안 했어요.
힘들어.
의미가 없으니까 안 하시고.
근데 갑자기 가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나의 그 스토리로 갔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너무 너무 재밌는 거야.
In 1.3
<laughs> 참.
왜냐면
miles, take exit 55A on the right to Santa Monica Boulevard.
아유.
나의 viewer들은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해. 여기 현지 사는 사람들.
아, 그래? 그럼 나 할 얘기 많은데, 그러면.
그래서 뭐 그러니까 우리는 시리즈로 해야 돼. 그래서 일단 제 친구가 여기에 미국에 도착해서 우여곡절 끝에, 근데 나는 내가 너를 만났을 때는
우리가 자리 약간, 그치.
술 세일즈를 하고 있었어.
그거는 이제 스토리를 얘기를 하자면. 이제, 그게,
차 엄청 막혀서 내가 입이 떡 벌어졌어.
그러네. 아, 맞다.
어.
근데, 그거는 그때 니네들 만났을 때는 내가 이제 장가를 갔었을 때야.
아, 이미 결혼한, 아, 그렇지.
어, 그치.
이미 결혼했었어.
<clears throat> 장가를 갔을 때고, 와이프가 임신을 했을 때야.
그렇지. 응.
내가 가게에서 나왔어.
응.
어, 가게 그에서 나와서 내가 일을 했어. 왜 그러냐면은 이제 뭐 솔직히 결혼됐으니까 그냥 나가서도 살고 싶고 뭐 나 혼자가 독립 아닌 독립을 하고 싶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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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나름대로. 그러다가 이제 보고 보니까는 이제 어머니한테 이제 얘기를 했지.
음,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그래 그러면은 나가서 한번 일해봐라 그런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내가 일을 했지. 나가서 일을 하고 했지.
그때가 맨 처음 한 게 주류 세일즈, 오비 맥주 세일즈.
오비맥주? 오비맥주하고 그린 소주. 욕 나오도록 안 나가는 술이었지 여기서.
그린 소주.
맥주도 그렇고.
처음에 딱 두 가지만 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 오비 맥주가 그 두산 거잖아.
오비하고 그린 소주만? 음,
두산 거를 여기다 하청을 줬어. 그 하청 회사가 칼출하라는 회사야.
음,
그러니까 그때 있어 유통업체.
유통업체.
그러니까는 대리점 같은 거지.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여기 미국에 있는 전시장을 다 하는 거야.
음.
그 회사 취직을 한 거지.
그래서 그래도 코리아타운에 나가면 음식점들 가면 다 알아보고 <laughs> 사장님들이 다 알아보고 알아만 봤어요.
음. 그럼 알아만 봤지.
<laughs> 뭐 서비스 그런 거지만 알아는 봤어요.
그치. 어, 알아만 봤어. 아, 그래도 서비스 좀 해주는 집도 또 있었어. 어.
콜라 몇 개 <laughs> 안주?
아, 그, 아니지, 내가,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래도 해주는 집은 좀 있었어.
음.
근데 그게 좀 신통치 않아서 그렇지.
하여튼 아 코리아타운에 나가면은 또 사장님들 인사도 하고 그때는 우와 막 <laughs> 오
그렇지. 그, 막 그랬지. 예, 아는 사람들, 빛 좋은, 아니, 무슨, 어, 맞아.
비좋은 계달고
그래서 그거라고, 진짜, 저거 없었던 거지.
그때 그래서 두산만 했어? 그 회사에서 일했어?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취급하던 게 그린 소주 그 당시에, 그리고 오비맥주, 청하, 카스, 그리고 이동 막걸리 이런 걸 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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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가 카스 그때 한다 그랬. 몇 년 일했어 거기서?
거기서 한 3년, 4년 일했나?
그때 우리를 만났구나.
그 아주 그때 만나고 그 당시 그치 그러고 나서 한 1년쯤 지났을 때 산소주가 나온 거야.
인턴들을. 음.
그때 이제 확 밀어버렸지. 밀어갖고 그 여기 그 뭐지 그게 참이슬?
네. 음.
걔네들이 힙합했지.
음.
그러니까 그린 소주 팔 때는 그동안 나의 성실성과 그 크레딧을 쌓아온 거를 산소주가 약간 제품력이 있잖아 그린 소주보다.
음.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샥 밀었더니 그때 좀 그러니까 그때 확 그냥 내가 싣고 갔어.
음. 음.
걔네다가 싣고 가서 몇 박스 필요하세요?
음. 음. 뿌렸어?
내가 그냥 인보이스 대충 한 박스, 두 박스, 다섯 박스, 10박스 찍어갖고 왔는데 이거보다 더 안 사실려면 나 그냥 여기서 까면 되니까 어떻게 하실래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랬어 진짜로. 그래서.